깊은 숲 근처 장난꾸러기 여우가 살고 있었어요. 여우는 친구를 놀리는 걸 좋아했지만 혼자 있는 건 싫어했지요. 어느 날 여우는 황새를 자기 집으로 초대했어요. 황새야, 오늘은 내가 만든 수프를 대접할게. 황새는 기쁜 마음으로 날아왔어요. 향긋한 수프 냄새에 기대가 한가득이었죠. 그런데 여우는 아주 납작하고 넓은 접시에 수프를 담아왔어요. 여우는 쩝쩝 소리를 내며 잘도 먹었지만 부리가 긴 황새는 한 방울도 먹지 못했어요. 어머, 왜 안 먹어? 맛이 없니? 여우는 씩 웃으며 말했어요. 황새는 아무 말 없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니, 정말 향이 좋네. 다음엔 내가 초대할게. 며칠 뒤 이번엔 황새가 여우를 초대했어요. 여우야, 내가 특별한 요리를 준비했어. 여우는 싱글벙글 황새의 집을 찾았어요. 그런데 이번엔 음식이 목이 긴 병에 담겨 있었어요. 황새는 부리를 쏙 넣어 야무지게 먹었지만 여우는 코만 킁킁대고 먹지 못했어요. 어머, 왜 안 먹니? 입맛이 없니? 황새는 여우처럼 웃으며 물었죠. 여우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이제 알겠어. 내가 너무 심했구나. 그날 이후 여우는 장난을 조금씩 줄이고 진심으로 친구를 대하는 법을 배웠답니다. 교훈. 남에게 장난을 칠 땐 그 장난이 어떤 기분일지 먼저 생각해보세요. 상대의 입장에서 느끼는 마음을 배워야 해요. 해설. 이 우화는 역지사지, 즉 입장을 바꿔 생각하는 자세를 이야기합니다. 어린이에게는 친구 사이의 배려, 어른에게는 관계의 신중함을 일깨워주는 교훈이 있어요. 함께 사는 세상에서는 장난보다 마음이 먼저랍니다.
여우는 장난이 좋았어. 황새를 초대했죠. 넓은 접시에 수프를 담아 맛있지 웃었죠. 황새는 부리만 파닥파닥 수프를 먹을 수 없었어요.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죠. 다음엔 내 집에 와요. 황새는 병에 수프를 담고 여우를 초대했죠. 여우는 입이 안 들어가 배고파 울었어요. 장난은 때로 상처가 돼요. 마음을 먼저 생각해요. 친구는 웃음이 피어나는 진심을 좋아해요.